모든 일반적인 글들은 세 번째 문장에서 운명이 결정된다고 했죠. 반면 특이 구조의 경우 주제문 따로 정해지고요. 하지만 특이 구조도 첫 번째, 두 번째 문장 읽고 포인트 뽑는 건 똑같다고 했습니다. 다만 읽다 보면 특이 구조를 나타내는 시그널이 나와서 이걸 보고 알아본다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시그널을 정리해드리는 영상입니다. 단순한 정리를 넘어 실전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어떤 식으로 주의를 해야 될지 다 짚어드릴 테니 이걸 숙지 후 문제를 푸시거나 오답 정리하시면 굉장히 큰 도움 되실 거예요. 여기 대해서 부족함 없이 정리된 자료가 있는 걸 못 봤어요. 다른 보충이 필요 없을 정도로 제가 충실히 정리했으니 믿고 보셔도 됩니다. 먼저 긴 예시가 나오면 긴 예시 직전이 주제문이죠. 예시를 나타내는 시그널로는 예컨대 같은 말들도 있지만 명령문으로도 표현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연결어가 없어도 대문자나 숫자 등이 나오면 그 부분이 예시겠죠. 그 다음에 또한 비슷하게 게다가 같은 나열은 예시의 나열을 나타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시가 여러 개다. 그럴 경우에 이게 한 덩어리의 긴 예시처럼 파악이 되죠. 그러니까 여기가 주제문이 됩니다. 그러면 예시가 여러 개인 경우 이거의 공통점, 즉 상위 개념을 나타내는 말들이 주제가 됩니다. 이 얘기를 여기 썼고요. 그 다음에 예시의 나열을 나타내는 연결어로는 뭐가 있나? 또한, 그 다음에 대문자 and죠. 그러니까 문장 맨 앞에 있는 걸 얘기해요. 문장과 문장 사이의 and는 등위 접속사예요. 구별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another, 또 다른 애완동물, 이렇게 하면 앞에 애완동물 한 개 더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거 다, 다 나열이다. 그 다음에 같은 식으로 마찬가지로 이런 거 보시고, 그 다음에 더욱이 게다가 이것도 나열이죠. 그렇지만 한술 더 뜬다는 느낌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간혹 가다가 뒤에 더 중요한 얘기가 나올 수 있어요. 즉 주제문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이건 문맥 따라 판단한다. 어쨌든 보통은 예시의 나열이다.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첫째로, 둘째로, 셋째로 이렇게 순서를 셀 때도 나열이 되겠죠. 그 다음에 동시에라는 말이 있어도 나열이 될 수 있는데 이렇게 몇몇 과학자들은 말한다. 동시에 다른 과학자들은 하면서 다른 반대 예시를 얘기할 수도 있어요. 어쨌든 예시예요. 넘어간다. 그 다음에 역접 나오면 주제니까 중요하죠. 대놓고 역접 연결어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rather instead가 나오면 그보다는으로 외워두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예문을 보시면 일시적인 문제가 아니다. 그보다는 그게 아니고 오랫동안 진행된 거다. 이렇게. 그래서 요게 이제 역접인데 학생들이 역접 접속사라고 이걸 외워놨기 때문에 앞뒤로 반대 얘기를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같은 얘기죠. 일시적인 게 아니고 오랫동안이야. 그러니까 덥지 않고 서늘해, 같은 맥락이죠. 그렇기 때문에 같은 맥락이 온다, 오히려 이렇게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 그러면 왜 역접 접속사라고 하냐? not을 뺐을 때, 아니다를 뺐을 때는 일시적, 오랫동안 반대죠. 덥다, 서늘하다 반대죠. 그래서 역접 접속사라고 한 거예요. 즉 rather나 instead가 나왔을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앞에 부정어가 나온다. 부정어 말고도 부정적인 표현이면 다 돼요. 요즘 수능은 대놓고 not을 안 쓸 경우도 많거든요. 그 다음에 앞뒤 맥락은 똑같다.
다만 not을 뺐을 때는 A와 B 자체는 반대 내용이다. 이해되시죠? 요걸 기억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순서, 문삽, 단서로 굉장히 많이 나온다. 알겠죠? 아, 그래서 요걸 기억하고 계셔야 된다. 어쨌든 역접 접속사지만 앞뒤로 같은 얘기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되겠죠. 아니면 읽다가 실수한다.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불행히도라는 말이 나와도 뭐뭐가 바람직하다. 불행히도 이건 지켜지지 않는다. 뭐 그런 의미죠. 그러니까 다행히도란 말도 마찬가지예요. 바람직하지 않은데 다행히도 바뀌고 있다 하고 뒤에 긍정으로 바뀔 때 다행히도를 쓰겠죠. 역접이죠. 사실도 사람들은 삐리리라고 믿었다. 사실 그거 아니거든? 이렇게 할 수 있죠. 근데 이제 요 사실이란 말은 예컨대랑 정말로로도 쓸 수 있다. 이렇게 여러 가지로 쓸 수 있다 정도만 알아두세요. 예문 확인하시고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예시 속에 그러나가 나오면 절대 문맥을 뒤집지 못해요. 공부한 만큼 시험 잘 친다 라는 게 문맥인데 철수는 열공해서 시험 잘 쳤고 그러나 영희는 놀아서 망했다. 같은 얘기죠. 공부한 만큼 나온다는 소리잖아. 그죠? 그러니까 문맥을 뒤집지 못한다. 예시 중간에 그러나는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통념 다음에 반박이 나오면 반박이 주제다. 이게 대표적인 역접 구조 중 하나예요. 그래서 보통 사회 통념이 나오고 그러나고 뒤집는 경우. 그러나가 한 세 번째 문장 정도에 나와요. 그래서 사회 통념에 자주 쓰이는 표현 알아두면 되겠죠. 이런 거 확인하시고 넘어가는데 역접은 생략 가능. 근데 모든 연결어는 생략 가능해요. 갑자기 문맥이 바뀌었는데 그러나가 없다고 해서 놀랄 거 없어요. 다만 순서찾기랑 박스 글럭에서는 연결을 다 써줍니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죠. 넘어갑니다. 자, 양보. 양보절은 주절과 반대 내용이라서 주절을 더 강조해요. 그래서 주제를 부각시키죠. 비록 그가 정직할지라도 어, 양보할게. 내가 정직하다 쳐. 그래, 양보할게. 근데 나는 그를 믿을 수 없다. 그러니까 역접적인 내용이죠. 사실 정직하면 믿어야 되잖아. 근데 그러나 안 믿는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역접이에요. 만약에 이제 실전에서 주절이 뭔 소린지 해석이 안 된다. 근데 양보절은 해석이 됐다. 그럼 그 반대겠거니 이렇게 넘겨짚고 그 다음 문장 가시면 돼요. 그래서 양보를 나타내는 표현들 기억을 좀 해두셔야 되겠는데 확인하고 넘어가시고요. 요거에 이제 요즘 나오는 추세라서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앞에서 인정을 해요. 그래, 맞아, 네 말. 근데 말이야 하고 반박을 해요. 그래서 인정 표현, 반박 표현 각각 보시고 그래서 yes, but 구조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학생들이 앞에 yes가 나오니까 계속 긍정 나오겠지 이렇게 착각하거든요. 근데 뒤에서 but이 나와요. but 하고 뒤집어요. 바로 뒷문장에서. 그러니까 요 구조를 기억을 좀 하고 계셔야 되겠죠. 뒤집을 수 있다. 바로. 자, 그래서 인정 표현 보시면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요거에 대해서 살짝만 얘기하면 내가 꼭 이거라고 말하는 건 아닌데 그러나 하고 자기 하고 싶은 말을 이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이것도 양보의 느낌이죠. 평가원 기출이니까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글 초반에 두 개가 등장하면서 비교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비교는 대조하려고 나오는 거예요. 수능 지문에서는 그렇다. 알겠죠? 그래서 이 대조는 주제랑 직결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비교 대상이 나왔을 때 대조가 거의 되는데 A는 C고 B는 D다 이런 식으로 다름을 나타내는 경우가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어느 하나를 부각할 때도 있어요. B는 초반에 한 번만 언급되면서 B와 다른 A는 말이야 하면서 A가 계속 나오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A와 B는 이런 부분에서 공통점이 있다, 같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일 번이 제일 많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그래서 대조를 나타내는 연결어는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보시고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대조의 중요 시그널 중에 하나가 비교급 표현이에요. 비교가 나오는 경우. 어, 이거보다는 이거 하면서 이게 강조가 되면서 주제인 경우가 많습니다. to나 over도 than처럼 쓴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 요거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어, 부정어가 나올 경우, 이거 아니고 이거야 이렇게. 그럼 대놓고 이제 A를 부인하죠. 그러니까 요거 두 개가 대비가 되면서 중요한 건 이거다. 그리고 이제 요즘은 이런 식으로 바꿔서도 내고, 그 다음에 두 문장으로도 표현해요. 그러니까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죠. 요즘엔 특히 이런 추세. 그래서 부정어가 났을 경우에 이거 아니다 그러면 뭔가 그럼 맞는데 이거 이렇게. 그래서 맞는 게 뒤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부정어가 나오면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거의 그 뒷부분이 주제예요. 알겠죠? 그래서 주의해야 될 부정 표현에는 꼭 뭐 not, never 뿐만 아니라 이런 것들이 있죠. a가 안 붙으면 뭐 부정한 거 아시죠? 어, 여기 a 안, a 안 붙으면. 그리고 이런 부사들 있죠. 어, 이거는 드물게, 힘들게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not으로 바꾸세요. 힘들게 한다, 희박하게 한다, 드물게 한다. 그래도 하긴 하네. 조금은 하는구나. 이렇게 하면 틀립니다. 안 한다는 게 포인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해해서 틀릴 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not으로 고치세요. 너무 중요합니다. 그다음에 요것도 부정어가 있죠. 더 이상 뭐 많다. 그 외에도 not 같은 부정어가 안 나오더라도 이런 부정적인 표현들 나오면 not처럼 생각하셔서 대조가 아닌지 의심하셔야 된다. 특히 챌린지 같은 경우는 특별히 문맥상 좋게 나오지 않는 한 기본 뜻은 문제 트러블이란 안 좋은 뜻이에요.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A와 달리 B는 하면 대조죠. 어, A 대신에 B도 마찬가지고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두 대상이 등장해서 대조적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특히 글 초반에 두 가지가 소개가 되면 주로 이 둘을 대조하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아서 대조 구조가 돼요. 아까 앞에서 얘기했어요. 그래서 하나는 다른 하나는 이렇게 특히 the가 붙으면 두 중에 나머지 하나를 the로 얘기하죠. 그렇기 때문에 거의 대조예요. 그러니까 one another 이런 거랑은 좀 다르다. 왜 the가 안 붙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개 중에 하나 또 다른 하나니까 이건 나열이겠죠. 됐죠? 그래서 예시다. The former, the latter. 이거 대표적인 두 개를 나타내죠. 전자, 후자. 그러니까 거의 대조예요. 그 다음에 범위를 나타내는 표현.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 A와 B 사이에 이런 식으로 A로부터 B까지 이런 것들 있죠. 두 개가 나왔죠. 두 개가 나왔으니까 일단 대조일 가능성이 조금은 있다라는 거예요. 무조건 대조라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단순하게 범위를 나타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게 워낙 양극단이잖아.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사이 이렇게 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완전 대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대조가 일어날 수는 있으니까 이렇게 살짝만 기억하고 넘어가세요. 그래서 이런 건 읽어보면 판단이 되고요. 대조인 경우라면 A부터 B까지라면 B가 중요해요. 그리고 특이하게 A와 B를 합쳐서 중간이 주제인 경우도 있다. 특히 이제 밸런스 같은 말이 나오면 그렇겠죠. 그 다음에 A뿐만 아니라 B도는 A, B가 나열일 수도 있고 아니면 B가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나열일 때는 합쳐서 주제를 나타내겠죠. 왜냐하면 나열은 예시가 여러 개니까 예시가 여러 개인 경우는 그 상위 개념이 주제라고 했잖아요. 즉 그걸 다 합쳐야 주제가 된다는 소리예요. 근데 이제 어, B가 조금 더 강조될 때도 있어요. 그럴 때는 B가 주제다. 그러니까 읽어보면 판단이 된다. 이렇게 기억하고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실험에서 두 그룹이 나올 때가 있죠. A그룹과 B그룹. 즉 실험군과 대조군. 그러면은 대조구조죠. 그래서 이런 것들 다 한번 보시고요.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건 과거나 현재가 대비돼서 나올 때가 꽤 많죠. 과거에는 이랬는데 현재는 이렇다 할 때는 거의 대조구조고 바뀐 현재가 주제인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과거를 나타내는 말이 나오면 뒤에 보통은 현재를 나타내는 말도 나와요. 그래서 두 개가 대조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과거를 나타내는 말에는 이런 것들이 있고 과거 시제, 그다음에 현재를 나타내는 말은 이런 것들이 있다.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되고요. 이제 과거 현재의 다른 점을 표현한 말, 더 이상은 안 한다 지금은, 뭐 처음엔 이랬는데 뭐 이런 식으로, 대신에 지금은 이렇다. 그래서 과거 현재를 대조 역접해서 주제를 표현할 때가 많다. 그 다음에 반전 모순적인 표현 나와도 대조적이죠. 그러니까 주제랑 직결되는 경우가 많다. 요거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재진술, 한 번 더 반복하니까 거의 주제문이겠죠. 이런 것들. 어. 그 다음에 결론 요약을 나타내는 어구들. 어, 뭐 주제겠죠. 이런 것들.
단,
Finally는 맨 마지막 나열. 첫 번째로 두 번째로 그럼 마지막으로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예시에 맨 마지막 예시에 쓸 수도 있으니까 읽어보고 판단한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긴 예시의 결론. 예시가 되게 길어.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근데 알고 보면 그게 주제문이 아니고 예시의 결론이었어. 근데 긴 예시의 경우에 예시의 결론이 결국에 여기 앞에 있는 주제문이랑 일맥상통해요. 대신 다만 예시 단어로 표현할 뿐이죠. 알겠죠? 근데 예시는 절대 답이 될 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제랑 일맥상통하지만 예시 단어로 문장을 썼다면 그거는 주제문이 될 수는 없다. 예시 단어는 거의 함정이다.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되고, 다만 수능은 가장 가까운 게 답이기 때문에 만약 다른 보기들은 아예 주제 근처에도 안 갔다. 딱 하나가 예시 단어긴 하지만 주제를 표현했다. 그러면 그게 답이에요. 왜? 가장 가까운 게 답이니까. 그렇지만 엔간하면 예시 단어를 쓴 거는 함정으로 많이 나온다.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 어, 국어랑 똑같아요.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실험이나 조사에서도 결과가 많이 나오죠. 그럼 결과가 주제예요. 단 실험도 예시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시적 단어를 대놓고 쓰면 거의 함정이다. 아까랑 똑같아요. 그 밖에 주요 표현들. 원인 결과 나오면 중요한데 보통 결과가 더 중요하긴 해요. 그렇지만 읽어보고 핵심이 없으면 원인이 더 중요하겠죠. 특히 이러저러하다 왜냐하면 하고 뒤에 원인 나올 땐 원인이 더 중요해요. 즉 뒤에 나올수록 좀 더 중요한 편이에요. 자, 그래서 이런 것들. 어, 그다음에 한 문장 안에 원인 결과 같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런 동사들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천천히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팔로우 같은 거 나오면 좀 헷갈리죠. A가 먼저인지 B가 먼저인지. 뒤에 있는 B가 먼저입니다. 확인해 주세요. 그 다음에 문제점과 해결책이 나올 때, 그러니까 의문문이 나온다. 그럼 대답을 하겠죠. 혹은 해결책을 제시하겠죠. 그럴 때는 요게 주제예요. 그렇지만 문제점을 제시했어. 의문문으로 묻든지 제시했는데 이런 게 안 나와. 그러면 이거 자체가 주제문이에요. 어, 주목을 끄는 역할을 하니까. 그 다음에 문제점을 나타내는 표현은 이런 것들이 있고 해결책을 나타내는 표현엔 이런 것들이 있다. 어, 확인하시고요.
특히 이제 대놓고 전략이다, 전략은 이다 이런 식으로 to부정사나 that 써서 이런 표현 많이 나죠. 이렇게 하면 주제인 경우가 많다. 그 다음에 주장 제한 당위성, 주제겠죠? 그래서 명령문인 경우, 단 이건 예컨대라고 했죠. 주어 나오고 어, 믿는다, 생각한다 등등등 이런 거 나오면 이제 주장이 나오죠. 이거 뭐 뻔하잖아요. 그래도 기억하시고 오퍼 같은 경우도 이런 것들이 있다. 한번 읽어보시고 머스트 이런 거 나오면 중요하잖아요. 그 다음에 이런 중요하다라는 느낌의 형용사들, 아, 특히 이제 내추럴 같은 경우에는 당연하다라는 뜻으로 많이 나와요. 당연한 순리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 아무튼 이런 것들 한번 보시고요. 그다음에 아래와 같은 표현으로 쓰인다. 이 위에 단어들이. 그래서 뭐 중요한 것은 that 이하다. 뭐 명백한 거는 뭐 이건 필수적이다. 이건 당연하다. that 이하가 당연하다. 이건 that 이하가 주제가 되죠. 그다음에 강조하는 표현을 쓸 때 주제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백 퍼센트 뭐 구조까지는 아니고요. 이런 것들이 중요 문장이니까, 그리고 주제문인 경우가 실제로 많기 때문에 기억해 두시면 되겠는데, 강조 구문이라든지 혹은 뭐말수록 뭐뭐하다, 요거 굉장히 주제문으로 많이 나오죠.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한 거, 어, 요거 나오면 거의 주제문인 확률이 높아요. 여기에 주목을 하셔야 돼요. 언어라는 게 원래 백 퍼센트라는 건 없지만 어쨌든 요런 거 나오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기억을 좀 해두시고, 그 다음에 어, 이런 것들은 눈여겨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속담 인용구 나와도 주제가 암시되고, 이렇게 개념을 정의하는 듯한 문장이 나와도 중요 문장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 정도로 정리해 두겠습니다. 이상으로 수능 독해 속도와 정답률을 올리는 핵심 요소인 특수구조 및 중요어구 시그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영상에 나온 자료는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 참고하시고요. 이 내용을 제대로 복습한 후 문제에 적용시키는 연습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영어 독해의 아주 중요한 내용들 담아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